오래 먹어.
오래 먹어, 오래 먹어.
와, 심한데, 이거.
아니야, 오래 먹어, 그냥.
가자, 가자,
나 지금 시간 간다.
가자. 아, 깜짝 놀랐네. 수럽은 떡락을 할 일이 없겠다.
갑시다. 신호 던질 건데, 혹시 모르니까 위치 좀 봐주고 같이.
네.
카톡 뭐야?
아, 빵. 오, 예.
아래 헬가.
아래 헬가 어레기 잡으면 되겠네요.
헬가 어레기 잡고 나크.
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리 좋고.
자리 좋네요. 뭐야, 저거 시간 왜 저래? 레이드?
바뀌었네.
이거 첫 번째 터트리자마자 화염병이야.
네.
나 각성 빨았다. 오이씨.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뭔데 13,000이 바뀌었어.
버블만 알려줘요, 이제.
버블 꽉 찼지, 이미.
도발 좀요.
아니, 이거 쓸 때.
아이씨.
나이스 벽. 터트리고. 궁 준비. 쓴다. 버블.
네. 저기 도발 끊어줘야 돼요. 지나는 거.
나 버프라 가지고 못 끊어.
그럼
벽으로 좀 와주라. 아씨.
아이고.
한 3틱 더 들어가.
거의,
한 1, 2틱, 1, 2틱.
아니야, 아니야. 거의 다 들어갔어.
거의 90번 들어가.
나 얼른 버블 채워야지.
이거 이쪽으로 가면 어렵게 나와요?
응, 조심.
좀만 이리 와.
일로 와라. 새끼야.
예, 예.
나이스.
10초 뒤에 무력할 것 같아.
오케이.
왜 안 나가? 아, 물 써도 스키가 안 먹힌다, 잘.
나 버블 얼른 채워야지. 아.
잘못 썼다.
아, 이 새끼 얼탄다. 나이스.
다음 거
뭐랄까.
터질 것 같아요.
응, 터질 것 같아. 다음번에 공.
네 번째도 하겠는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공 날릴게.
응.
안전빵. 이거 웬만하면 왼쪽으로. Nice.
나이스.
Wow.
나이스.
Nice. 버블 풀인데 기다릴게.
네.
다음 거.
다음 거 그냥 써.
어. 아이.
수호에 이제 말해줘, 나. 각성 쓸게. 아, 이거, 전자의 방법 쓸게.
나이스.
찍기 있어요. 조심해요.
나이스.
찍기.
곧 죽는다, 이제. 나이스. 바로.
타이밍 오지는데요?
응.
형 이거 3버블 때, 아, 지금 3버블이에요.
<laughs> 아, 3버블이야. 어.
그러면 이거 천무력화 때 바로 화염 던지시죠.
3버블이지. 응. 선무력화 바로. 브레스. 웬만하면 후딱 후딱 무력화 넣는 걸로. 나이스. 딜타임 좋고.
벽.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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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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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 여기 있다. 오이씨. <laughs> 맞췄죠?
아이씨, 망했다. 뒤로. 오, 큰일 날 뻔.
조심 이거.
응.
빼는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
아, 잘못 썼다.
나이스. 버블. 브레스 조심.
벽.
벽.
벽, 아래.
여기 왼쪽에.
응.
이거 구석에 있을 때 저 앉아서 쏘는 건 괜찮거든.
응.
앉아서 쏘는 건 괜찮은데 일어서 있는 거는 바닥 보셔야 돼요. 이거는 바닥 좀 봐야 돼요.
방구뽕.
나이스. 풀딜. 무적. 아.
됐네. 여기 이게 원래 빡딜하면 도망가요.
바로 옆. 좋아.
오, 제일 좋은데.
이거 브레스 조심.
나 2버블, 이거 버블 쓴다. 3버블 모이면 바로.
이거 브레스 조심.
이거 모일 것 같아. 아이고.
한 번 더 쓸 거.
아, 개 아프네.
<laughs> 아파요 이게. 이게 원래 좀 빡딜하면 도망가요 이게. 그래서 약딜하라고 하긴 하는데 한 명은 못
아이고. 어, 쏘 나이스. 와, 무슨 몸통 박치기 한 방에. 와, 살려줘요.
빠지고.
아, 이거 살짝 백. 응.
나이스.
나이스. 나 3버블 쓴다.
어디 백.
3버블.
제발. 아우, 저런 줄 알았어.
아! 야! 어, 안 맞았어.
아우, 저 새끼 진짜 씨발.
와, 씨, 미친.
못 그래.
나 쓰면은 저렇게 backstep을 하고.
아, 망했다. 이건
이랬으면 되질 것 같아.
좀 있으면 뒤질 듯?
아, 씨발. 양양.
이번 판 3버블 두 번 들어가서 곧 뒤질 거야.
네.
오케이.
나이스. 11시 방향.
말하는 타이밍 기가 막히네.
<laughs> 11시 방향.
11시였어요.
맞고. 어차피 얘는 꽃잘 해야 되잖아. 두 번 무력하잖아.
네.
버블 모이겠다, 야.
짤 하고 난 다음에 이거 숙련 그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무력하죠.
꽂아야 돼. 네.
꽃잘 한 다음 직후에 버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러니까 무슨 11분이 남았냐? 두 마리 잡았는데?
모닥불 챙길걸.
<laughs>
<laughs> 지금 1버블이고 30초 뒤에 궁 한 번이거든?
네.
어차피 버블은 충분하고.
대항은 고해주고 하면 깨겠다.
그러게.
그냥 틱댐 한 번 땅, 한 두세 번 맞으니까.
나크 앞에 왔어요.
예. 점프. 한번 끝. 뭐야. 나 이상한 데로 도망갔어.
나크.
꼬리 방향으로 도망갔네, 씨. 이 새끼가.
얘도 channeling 있었지?
channeling은 없어요.
얘, 아니야, channeling이 딜타임이야.
아, 딜타이밍, 딜타이밍.
channeling이 딜타임이야. 그냥 기모아서
걔 막 쓰면 되겠다.
이게 channeling이거든?
이거 맞아, 이거 channeling 때.
이거 한 다음에 전기 쏴. 이거 한 다음에 전기 쏠 수도 있어.
이거 빠질게요, 그냥. 저예요.
쪽마 즉사기. 점프. 두 번. 뭐야. 감정 걸렸다. 에이.
와, 이거 앞으로 와도 맞네.
으악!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무력화, 무력화. 나이스.
아, 끼었다.
이거, 고라니요.
나다. 나야.
릴럼님.
나이스. 이거 뺐어야 되는데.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이거 그냥 조져.
때려잡자.
이거 살짝 빼자. 이거 위로.
땅,
들어간다.
이거 위로, 위로.
이거, 위로 뺐다. 좀 퍼져. 축 나오는 거라. 오케이. 일단 빠졌고.
아, 헤이,
나이스는 아니네. 미안. 와, 야, 와, 야. 야, 야. <laughs> 아, 졸라. 개양아치네, 이거.
<laughs> 아, 나 지금 몰랐어요, 이게. <laughs> 빠져, 빠져.
<laughs> 이건 좀 피해야 돼. 이거 아프다.
<laughs> 고라니 형, 감지.
<laughs> 아, 끌고 와버리네.
이거 누구야?
즉사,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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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닌데? 맞는 거.
나야, 나야.
아, 존나 싫어, 꼬리 진짜. 얘는, 나크는 짜증나게 꼬리도 너무 많이.
와! 끝.
뺐.
꼬짤. 난 딜 넣고.
저거 정면에 딱 붙으면 안 맞던데.
나다.
즉사기. 어.
뭐지?
이거 세 번째 터지는 거는 딴 데 터져.
네.
즉사 아닌 사람이, 아닌 사람한테 조심해야 돼. 아이.
아, 이거 형, 나이스 시즈.
응. 나이스. 꽃잘. 화염병 버블 준비. 뭐야, 안
안 잘려.
어?
터졌어?
어, 뭐야.
몰라? 한 번 더 있으니까 자르면 돼.
들직누. 그럼 버블 써버릴걸.
그러네. 맛있네.
까비 돼.
아우, 씨, 존나 아파, 진짜.
아파, 씨. 즉사.
나.
조심. 어. 아이씨. 범위 졸라 넓네. 즉사.
나 죽었다. 가면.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아.
돌진. 나이스. 꼬리, 아이.
아, 나.
스모커.
들어갔다. 어, 원래 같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아, 이거 맞겠다. 에이. 졸라 아프죠? 돌진. 어, 무력화. 꽃잘.
예.
버블!
던졌어요.
이번에 죽을 것 같은데? 도망 안 가고.
응. 많이 때려가지고 도망가고 죽지 않을까? 도발 있어? 아, 끝났네, 어차피.
방금 썼잖아.
어, 왜 멍 때리냐? 나이스. 어, 왜 이렇게 깔끔해?
남은 건 너무 동선이 잘 나왔어요.
깔끔.